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TV입니다. 6월 26일 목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 시장은 이제 3대 지수가 1% 가까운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일단은 이제 관세 협상 기한이 이제 7월 초로 예정돼 있는데, 그게 이제 연장될 거라는 이제 발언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 이제 재개 시점도 조금 빨라질 수 있다. 어쨌든 이제 금년에 한 두 번 정도 이제 금리 인하를 한다고 돼 있는데, 그 금리 인하 시점이 이제 좀 빨라질 수 있다. 그런 의견이, 그건 이제 제가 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렸죠. 연준 이사들 중에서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쪽에 의견이 이제 최근에 좀 부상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 금리 인하 이제 재개 시점이 좀 빨라질 수 있다. 그런 이제 기대감이 더해지면서 주가가 이제 탄력을 받았고요. 덕분에 이제 나스닥 100은 이제 3일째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고, 나스닥하고 S&P도 이제 뭐 사상 최고치를 뭐 거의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나스닥이 마이너스 0.03, S&P 500이 마이너스 0.05, 사상 최고가 대비 그렇게 하면서 특히 뭐 나스닥은 지금 나흘째 강세고요. 나스닥, 나스닥 100, 필라델피아 반도체, 요런 쪽은 이제 나흘 연속 강세를 기록을 했고, 시총 1위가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니죠. 최근에 이제 시총 1위로 부상한 이제 엔비디아도 사상 최고가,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사상 최고가, 브로드컴, 여기 요 작은 화면에서도 벌써 사상 최고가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브로드컴, JP모간. 이날은 뭐 사상 최고가가 무려 15개가 됐고요. 엄청난 강세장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다. 그래서 어쨌든 장기 추세는 아직은 뭐 중립으로 봐야 되고, 근데 이제 이 나스닥 100이 사상 최고가를 쳤기 때문에 장기 추세도 이제 상승이라고 뭐 거의 봐도 될 거고, 더구나 이제 나스닥 S&P 500도 사상 최고가를 이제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뭐 중립 정도가 아니라 뭐 저기 상승으로 봐도 무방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중기 추세가 이제 4월 23일 날 상승 추세로 전환된 이후에 엄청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이 나스닥은 보면은 이게 지금 신호 당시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무려 20%가 올랐네요. 20%가 올랐고, 다우는 이제 9%, 9.5%, 나스닥 100도 20%, S&P 500은 14.2% 각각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뭐 이제 그 종목으로 등락 종목수로 봐도 좀 폭넓게 상승을 했고요. 상승 하락이 뭐 3대1 정도 되니까 상승 종목이 한 3배 정도 될 정도로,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4대 1이네요. 하여튼 뭐 그 지금 뭐 성장주, 가치주 할 거 없이 급등을 했고, 이날은 보면은 엔터 서비스, 전통주, 유틸리티 이런 쪽이 이제 강세였고, 더불어서 이제 기술주인 그 인터넷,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유통, 그 다음에 반도체, 금융 할 거 없이 자동차는 이제 테슬라가 이제 소폭 하락을 하면서 테슬라는 이제 3일째 약세인데요. 사흘째 하락을 하면서 이제 자동차만 소폭 하락했을 뿐 나머지는 전부 상승을 했고요. 어제 이제 코스피 경우는 어제는 이제 하락을 했는데요. 마이너스 0.92% 하락을 했는데, 그래도 뭐 금년 상승률이 뭐 28.3%니까 여기 나스닥이나 S&P, 뭐 나스닥 100, 필라델피아 반도체 어떤 지수하고 이제 비교를 해봐도 상당히 하여튼 코스피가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의 차는 약세로 출발을 해갖고 강세, 약세, 강세, 뭐 하루 종일 좀 헤맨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 빅스 경우는 뭐 연일 하락을 하고 있는 셈인데요. 거의 뭐 연중 최저치에 이제 근접하는 정도로, 물론 연중 최저치는 뭐 여기니까 <clears throat> 2월달 이선까지 가려면 뭐 아직 좀 시간은 있지만은 그래도 상당히 하여튼 지속적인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 나의 차 일간 차트로 보면은 뭐 아주 초강세를 계속 유지해 가고 있습니다. 업종별 등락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고요. 이날 이제 매그니피센트에서는 이제 2개 하락, 5개 상승, 그러니까 평균 한 0.97%가 상승을 했고, 테라픽10도 4개 하락, 6개 상승, 0.37% 상승을 했고요. JP모건은 전날에 이어서 이날도 또 초강세를 보이면서 아주 강세입니다. 금년에만 뭐 20%가 이제 상승을 했고요. 어쨌든 시장은 뭐 완연하게 상승으로 이제 돌아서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나의 차매매는 이날은 뭐 소폭 좀 손실을 기록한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은 나스닥이나 S&P 500이 이제 사상 최고치를 이제 눈앞에 두고 있고, 나스닥 100은 이제 사흘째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중이고요. 완연한 이제 상승 추세. 원래는 이제 금리 인하 하는 시기가 보통 이제 대세가 이제 하락하는 시기인데, 그게 이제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이 이제 90년대는 이제 금리 인하 추세에서도, 금리가 이제 하락하는 추세에서도 상승한 사례도 있거든요. 그래서 중점을 두면서 봐야 될 점은 이제 이게 중기 추세나 단기 추세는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중기 추세가 어떻게 이제 보이느냐, 어떻게 이제 나타나느냐. 중기 추세는 뭐 지금 2개월 이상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 갖고 무려 뭐 지수가 이제 20% 올라갔다는 얘기는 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상승 추세에 맞는 대응이 지속적으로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 밤에는 이제 전날 이제 이날은 뭐 GDP가 좀 안 좋게 나왔는데 이것도 무시하고 그때만 뭐 살짝 좀 하락을 하긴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PCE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되고 그 다음에 미시간 소비, 뭐 기대 인플레 이런 이제 지표가 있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